엄마 아빠가 편지를 읽어줄 거예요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래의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아들 이래야, 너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. 우리 이래가 벌써 5살을 넘어 형님이 되어가는 걸 보면 무척 자랑스럽고 대견해 보여. 아주 작고 아장아장 되었던 이래의 작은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우리 이래가 커가면서 어떤 아이로 자라날까 참 많이 궁금해. 사랑하는 내 아들 이래야, <clears throat> 엄마 아빠에게 와주어 너무 고맙고 감사해. 부족한 엄마 아빠인데 우리 이래가 어른스럽게 엄마 아빠를 기다려줄 때를 보면 참 많이 미안하기도 해. <clears throat> 그럼에도 이래가 우리 가족 곁에 있기에 엄마 아빠의 삶의 이유이기도 하며 우리의 기쁨이 돼주는 이래이기에 너를 사랑하고 또 사랑한단다.
이게 뭘까?
예,
펼쳐봐.
새 같은데 경찰 이씨네 들어 잠깐.
펼쳐봐. 살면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 중 가장 큰 것은 아마도 아이를 키워내는 일 같습니다. 아이가 해야 하는 일들과 하면 안 되는 일 사이에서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일까지 추가가 되면 매일 벌어지는 일들에 난감하기도 하고 부끄럽고 자책하는 일들도 늘어갑니다.
6살이 성장하는 시간 중 가장 고되다고 하는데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만큼 올해의 여름과 가을, 겨울이 아이에게 어떤 한 해가 될지 더욱 기도해야 하는 엄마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요리하는 모습으로 돌아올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